예, 오늘은 예, 성령 강림 대축일을 맞이해서 천주 성령님에 대한 교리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령님은 하느님의 제삼의 위격이십이죠. 성부, 성자와 함께 같은 하느님, 동등한 하느님이시죠. 이제 다음 주일에 삼위일체 대축일에 이것을 아주 상세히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승천하신 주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자 하느님 아버지와 함께 성령님을 제자들에게 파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참된 사도로 거듭나게 됐죠. 성령님의 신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님은 교회의 영혼이시다. 예, 교회를 그리스도와 신자들을 합해서 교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영혼이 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즉 예수님께서는 어, 그리스도 신비체, 즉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시고 신자들은 그 지체가 되죠. 그리고 이 전체 그리스도, 전체 교회 그리스도와 신자들을 합해서 전체 그리스도라 그러는데 이 전체 그리스도의 영혼이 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 전체에 성령님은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고 인간 구원 활동의 원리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현세에서 우리 교회가 초자연적인 인간 구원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시죠. 즉 교회가 칠성사를 거행할 때 성령께서 성사의 은총을 실제로 베푸시어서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서 하시던 일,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즉 교회는 현세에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서 신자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모든 내용을 만드신 교회의 원인이라고 하면은 성령님은 교회가 교회다운 활동을 하게 하시는 교회의 원동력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 컴퓨터만 있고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없으면은 이 아무 소용이 없죠. 성령님은 이, 이 교회가 교회답게 단순한 인간의 집단, 군대나 뭐 학교나 이런 하고 다 달리 하느님의 일, 인간 구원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두 번째, 성령님은 제자들에게 초인적인 능력을 주십니다. 예, 오늘 복음에도 나와 있듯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잡아간 유다인들이 두려워서 그 예루살렘 다락방에서 문을 꼭꼭 닫아 걸고 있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강림을 하시자 그들은 아주 용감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관한 지식으로 충만해졌습니다. 성령님을 힘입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를 그리, 주님으로 고백할 수 없다고 했죠. 그 성령님을 감동을 받자 예수님에 대한 그 참된 신앙심이 그분을 주님으로 바라보는 그런 영적인 눈이 확 뜨이게 되고, 그래서 예루살렘 문을 박차고 나가서 용감하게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날이 오늘 제일 독서 사도행전에 의하면 유다인들의 축제인 오순절이었어요. 오순절은 바로 그들이 구약의 율법을 받고 하느님 백성이 된 날이 오순절인데, 이제 신약의 백성이 새로 탄생하는 순간이 바로 성령 강림일입니다. 그날 성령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성령 강림일을 펜타코스트, 펜테코스트라고 그러죠. 오순절 이런 용어를 쓰죠. 오순절에 이 예루살렘 광장에 전 세계에서 온 순례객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그곳에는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눈이 벌겋게 설치는 그런 유다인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뛰어들어서 베드로가 용감하게 여러분이 여러분들의 지도자들을 시켜서 죽여버린 예수는 바로 우리가 수천 년 동안 기다려오던 구세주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용감하게 선포를 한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속이 찔려서 형제들이여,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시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자리에서 삼천 명가량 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다고 하죠. 그래서 초대 가톨릭 교회, 초대 공동체가 탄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일을 우리 가톨릭 교회의 생일, 탄생일로 보는 것이죠. 그렇게 용감해지고 예수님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 예수님 가르침에 대해서 유식해지고 풍부해진 그들은 이제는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쁘게 순교까지 한 것이죠. 근데 이 사실은 사도시대에만 끝나는 게 아니라 가톨릭 역사 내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래서 가톨릭 역사 안에는 수많은 선교사들과 순교자들의 삶이 계속해서 사도들의 길을 반복적으로 걸어갔죠. 그것은 즉 성령께서 살아계시면서 계속해서 신자들에게 강림하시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께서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힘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에 이르기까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성령님은 우리 영혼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신학자들은 삼위일체 하느님, 하느님은 한 분이시지만 세 위격으로 계신다고 하죠. 다음 주에 잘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세 위격, 즉 성부, 성자, 성령의 특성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주 성부께서는 천지 창조를 하신 창조주이시고, 천주 성자께서는 인류 구원 사업을 하신 구세주이시며, 천주 성령께서는 인간을 거룩하게 하시는 성화주이시다. 이렇게 예, 표현을 하죠. 혼자, 성부 혼자 창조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삼위는 한 하느님이지 일체잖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주도적으로 성부께서 창조하셨고, 성자께서는 우리 인류 구원을 이루셨고, 천주 성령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 성화시키는 분이시다 이런 뜻이죠.
실상 우리가 세례받을 때 성령께서 우리 영혼의 온갖 죄와 벌을 모두 없애시고 거룩하게 만드신 후에 그 영혼 안에 머무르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례받은 신자들은 성령의 궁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세례받은 신자들은 성령의 궁전이 되는 것이죠. 대죄를 짓, 짓고 난 뒤에 성령께서 떠나시기 전까지는 성령의 궁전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께서는 초자연적인 덕행인 대신덕, 이 대신덕 이런 말을 내가 일부러 한자를 그렇게 써놨는데 이 대할 대자잖아요. 신을 대하는, 대할 수 있는 덕행, 즉 하느님을 만나려면은 이런 덕행들이 있어야 돼요. 즉 신덕과 망덕과 애덕, 믿음의 덕과 희망의 덕과 사랑의 덕을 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이 세 가지 덕행을 대신덕 또는 향주덕이라 그래요. 예. 예. 주님을 향하게 만드는 덕행들이다. 그래서 이 대신덕을 갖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하느님 믿는다? 착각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주시지 않으면 하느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하느님을 믿을 수도 없고, 예, 하느님께 희망을 걸 수도 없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은총, 하는 성령께서 주시는 은총으로 말미암아 예, 우리 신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성령께서는 일곱 가지 은사로서 성령 칠은으로서 그리스도를 닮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 성령 칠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 나가실 때 성령 칠은 카드를 하나씩 이렇게 골라서 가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예, 성령 칠은을 일곱 가지인데 네 가지는 우리 지성, 이성에 관한 은혜고 세 가지는 의지에 관한 의지인데요. 지성으로는 슬기, 통달, 의견, 지식 이렇게 있습니다. 즉 슬기는 지혜이죠. 영혼 구원에 관심을 갖게 하고 이끌리게 하는 은혜.
영혼이 있으면 모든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본 바탕이 되어 있는데, 그런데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자기 영혼 구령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이 세상에는 많죠. 그것을 일깨워주는, 그것을 일깨워주는 노력을 우리 신자들이 할 수가 있어요. 기도해주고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영원한 생명이 뭔지 설명을 해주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것을 일깨워줘야 되죠. 여하튼 이 설기의 은사를 갖게 되는 사람들은 영혼 구령 사정에 대해서 마음이 크게 이끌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통달은 깨달음입니다. 즉 믿음의 이치, 교리의 오묘함을 깨치게 하는 은혜이죠. 그래서 이 통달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우리 가톨릭 교리가 얼마나 진리인지 그것을 정말 참으로 알게 되는 것이죠. 가톨릭 교리는 어디에서 출발해도 한 바퀴 뺑 돌면 그대로 딱 맞아 떨어져요. 그 정도로 아귀가 딱 맞다는 거죠. 진리는 원래 아귀가 맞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의견, 의견은 실생활에서 이제 이 상황윤리겠죠. 실생활에서 이것은 선이고 이것은 악이다라고 분별하게 하는 은혜가 의견의 은혜입니다. 일깨움이라 그러죠. 굉장히 중요한 예, 은혜입니다. 분별력이죠. 그 다음 지식, 이 암, 영원한 생명을 위해 믿어야 할 것과 피할 것을 구분하게 하는 은혜입니다. 예, 이게 이제 이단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이 이런 지식의 은혜가 예, 부족해서 그런 것이죠. 신천지 같은 데 쉽게 넘어가고 이런 것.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무엇을 믿어야 할지, 무엇을 피해야 할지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은혜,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특히 천주교 신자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의지는, 예, 지성은 예, 뭘 아는 것에 대한 예, 그 능력이고, 의지는 뭡니까? 행동의 원리잖아요. 그래서 자유의지를, 행동 항상 자유롭게 해야 되기 때문에 자유의지라 그러는데, 여기는 세 가지, 굳셈, 효경, 경외심 세 가지가 있는데, 굳셈은 용기입니다. 어, 사도들이 처음에 이 굳셈의 은혜를 받아서 다락방 문을 열고 나와서 용감하게 복음을 선포했죠. 즉 삼구의 유혹에 용감히 대적할 수 있는 은혜. 그래서 순교까지 기쁘게 할 수 있는 은혜, 이 순교자들의 속에는 이 굳셈의 은혜가 굉장히 강하죠. 삼구가 뭡니까? 새 원수 구자입니다. 이 원수, 세 원수. 예, 삼구는 예, 세속, 육신, 마귀, 이 우리를 죄로 유익하, 유, 유혹하는 그런 세 가지 원수라고 그러는 거죠. 어, 이것은 뭐 꼭 세상이 원수가 아니라 우리를 그 구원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그 세상의 타락한 그런 유혹들을 세속이라 합니다. 그리고 육신의 욕망들, 이런 것들을 육신의 욕망을 충족하고자 하는 그런 예, 것을 육신이라고 그러고, 예, 마귀입니다. 우리를 지옥으로 끊임없이 유혹하는 근본적인 존재들이죠. 마귀. 이런 유혹에 용감히 대적하고 순교까지 하게 하는 은혜를 굳셈의 은혜입니다. 효경, 이 받듦의 은혜는 하나님을 참 아버지로 예, 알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픈 마음을 갖게 하는 은혜, 이것이 효경의 은혜입니다. 예, 이 효경의 은혜를 많으면 하나님 예, 사랑받는 자녀로서 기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다음에 경외심, 이 두려워함은 이 공포심하고 틀립니다. 경외심은요. 공포심은 하나님이 두려워서 멀리 떠나려고 하는 것이지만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과 더 가까이 있고 싶고 더 친밀하게 있고 싶은데 내가 잘못해서 하나님 마음을 상해드려서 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 두려워하는 마음, 그런 것이죠. 하나님 앞에 경외심을 갖게 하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 뜻을 저버릴까 두려워하고 피하게 하는 은혜, 이것을 경외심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일곱 가지 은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닮게 만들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 보이지 않는다 해서 어, 그 기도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성령님을 청해야 됩니다. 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되도록 끊임없이 은혜 주시도록 늘 청하는 것이 우리에게 좋습니다.